근데 봐봐. 이거 어떻게 읽으랬어? 어떻게 읽으랬냐면 일단 이거 읽을 때 봐봐. 뭐 하냐면 여기 뭐 이기 위한 지워버려. 이거 필요 없어 이거. 아무도 안 보는 듯한 이 기분은 뭐죠?
보고 있어요.
그럼 봐봐. 그러면은 얘가 은는이가 주어져. 그러면 not Q가 충분이야.
네.
그 not Q가 쏴 맞아.
맞아요.
아!
아니, 쏴요. 쏴요.
쏴. 그래서 not Q가 쏴. 그럼 누구한테 하면 이거를 이제 싹 지워 이렇게. 지우면 not P한테 쏘는 거야.
네.
근데 젠장 not은 싫어.
네.
그럼 얘가 참이야. 그럼 누구도 참이야.
P.
당연히 뭐 줄까?
아니요.
어? 그럼 P면 Q에다가 참이잖아.
네.
그럼 이 말은 P의 범위가 Q의 범위에 쏙 들어간다고.
음.
그래 안 그래?
네.
그러면은 야 P의 범위도 지금 X는 없애야 되니까 X 날리면 이게 지금 2분의 A부터 X고 1까지고 그럼 Q의 범위도 마일부터 해서 등 없고 X가 얼마고 이게 3분의 B까지인 거 맞아요? 그럼 요 범위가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. 그건 이해됨?
네.
연희는 이거 뭐야? 이해되고 있어요? 그럼 여기 얼마 여기? 2분의 A가 있고요. 1이 이렇게 있고 얘가 요렇게 되는 거 아니 이렇게. 그럼 얘가 P죠 P. 그럼 얘를 Q가 덮어야 된다고.
네.
그러면은 요렇게 덮어야 되니까 이렇게 가서 어? 여기에 채워지고 빵꾸펑이고 이게 마일이고 이거 얼마 3분의 B가 되는 거니까 그럼 우린 요 둘하고 이 둘의 사이즈만 비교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말해봐. 유나 말해봐. 여기에 등호 넣어 못 넣어?
못 넣어요. 못 넣어요.
못 넣어? 더 못 가진 자가 더 많이 갖게 되잖아. 못 넣어 이거. 그러면은 1하고 3분의 B에는 등호 넣어 못 넣어?
넣어요.
넣어요. 그 끝이야 이게. 그러면은 A 값은 빼기 2보다 큰 거고 어?
네.
그럼 B 값은 3보다는 크거나 같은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면 최소값을 구하라며.
네.
그럼 둘 다 작아야 되지.
네.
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정수라고 했잖아요. 그럼 B의 최소가 얼마고?
3.
3이고 A 최소는 마일이고 둘 더하면 답 2예요?
마이너스. 네.
괜찮아요?
네.
네.
34번.
<laughs> 명제 많이 맞으셨다면서요.
그거 하고서 끝나요.